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케이지 모빌리티로 사명을 변경하고 다양한 사업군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는 옛 쌍용자동차의 신차 소식인데요. 케이지 모빌리티는 곽재선 회장을 중심으로 지속가능한 성장 발전 신규 사업을 계속해서 구상해 오던 찰나 국내 튜닝 시장의 잠재성을 인식하고 자회사인 특장법인 케이지에스엔씨를 설립하여 튜닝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특히나 국내 튜닝 시장의 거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모델들이 픽업트럭인 것을 감안한다면 국내 픽업트럭 시장의 팔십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케이지 모빌리티로서는 천군만마를 얻는 격이나 다름없을 텐데요. 하지만 아직 국내 픽업트럭 시장의 파이가 삼만에서 사만 대 규모로 확장성이 더 필요하고 기아 픽업트럭까지 국내 시장에 합류하게 된다면 마냥 좋아할 만한 상황은 아니긴 합니다. 이를 타개하기 위해 해외 쪽으로 픽업트럭 판매를 위해 베트남 등 신흥시장도 공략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케이지 모빌리티는 이전 쌍용자동차가 알고는 있었지만 하지 못했던 신사업들을 하나하나 펼쳐가며 재도약을 꿈꾸고 있는데요. 토레스는 케이지 모빌리티의 여러 역사를 새로 쓰기도 했죠. 사전 계약 대수 삼만 대, 이 분기 연속 흑자 경영으로 돌아서게 한 효자 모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토레스 하나 단일 차종만으로 이런 분위기를 이끌어갈 수 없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 것입니다. 이전 티볼리 때 이미 쓴맛을 봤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번 이공이삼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케이지 모빌리티의 다양한 미래 신차들을 예상해 볼 수 있는 차종들이 소개가 되었습니다. 전기 픽업트럭 오백, 대형 정통 에스유브이 에프백, 케이알 텐까지 어느 정도 예상됐던 시나리오였는데요. 그런데 올 초 소식이 들렸던 프로젝트명 에이 삼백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Let's go. I wake
쌍용자동차 매니아분들은 이전에 에이 이백으로 개발 중이다 경영 악화와 토레스 개발 집중으로 돌연 취소된 코란도 투리스모의 부활을 간절히 기대했지만 정말 아쉬웠을 것 같은데요. 참고로 코란도 투리스모는 이천십삼 년부터 로디우스로 시작해 기아 카니발의 유일한 대항마로 손꼽히며 나름 미니밴 시장에서 매니아층을 확보한 모델이었지만 카니발의 독주 속에 판매량이 저조와 더불어 높아진 디젤 배출가스 규제 기준을 맞추기에는 비용이 만만치 않다라고 판단하여 이천십구 년 칠월까지 생산되고 재고 물량 소진 후 단종 수순을 밟았던 비운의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올 초 케이지 모빌리티가 이천십구 년 단종된 코란도 투리스모의 부활을 위해 다시금 A200 프로젝트를 꺼내들었다라는 소식이 들렸고, 코드명은 에이이백이 아닌 에이삼백으로 진행될 것 같다라는 꿈속 이야기들이 전해지기 시작했죠. 그 이후 이렇다 할 소식이 없다가 최근 들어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토레스 이브이엑스를 시작으로 전기차 전용 플랫폼을 통해 개발 리스트에 에스유브이, 픽업트럭, 미니밴이 후보군으로 올라왔다라는 후문이 들렸습니다. 오, 다시금 프로젝트 에이삼백이 가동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에이이백일 때 개발 중이던 powertrain인 디젤은 없고 전기차로만 개발될 가능성이 높아진 것이기도 합니다. 케이지 모빌리티 입장에서도 굳이 매력도가 떨어진 디젤 powertrain보다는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전동화 모델로 개발하는 것이 더 낫다고 판단한 듯한데요. 이렇게 된다면 케이지 모빌리티는 국내 미니밴 중 가장 먼저 전동화 모델로 소개될 가능성이 높아진 셈이죠. 국내 미니밴의 최강자 카니발은 올해 처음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을 내놓게 되는데요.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카니발 하이브리드 출시일로 십일월이 가장 유력합니다. 이렇게 되면 카니발 역시 전동화 모델을 내놓기 위한 발걸음이 빨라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한 코란도 투리스모 시절 미니밴이지만 이열 슬라이딩 도어가 아닌 것에 카니발과 많이 비교되기도 했었죠. 이번 A300 개발에서는 카니발과의 정면 대결을 위해서라도 슬라이딩 도어의 니즈를 충분히 반영시키리라 예상이 됩니다. 과연 코란도 투리스모의 부활이 국내 미니밴 시장에도 지각 변동을 일으킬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오늘은 케이지 모빌리티가 전동화 모델로서의 미니밴의 부활을 재시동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소식에 대해 전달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see her rolling up, Uber black Cadillac, high heel boots, and a sexy body full of tats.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s feeling me, turn it up a few degrees. My imagination of her body gets the best of me.